안녕하세요. 정형외과 전문의 의학박사 이태훈입니다. 새끼발가락 변형과 그 치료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웃님들, 무지외반증이라는 말은 흔히 들어봤을 텐데 혹시 소지내반증이라는 말 또는 소건막류라는 단어 들어보신 적 있을까요? 눈치채시는지 모르겠네요. 맞습니다. 소지는 다섯 번째 발가락을 의미하고 내반증은 휘어짐의 방향이 내측이라는 것을 뜻하고 건막류는 부어있고 통증을 의미하는데 다 종합해보면 새끼발가락 쪽이 내반으로 휘면서 그 부분이 부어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유전적 요인뿐만 아니라 폭이 좁은 신발, 뒷굽이 높은 신발을 많이 신고 다녔을 때 무지외반증 발병률을 높인다고 다들 알고 있으실 텐데 이 소지내반증도 마찬가지로 같은 환경적 요인으로 발병하기 쉽습니다. 특히나 이번 케이스는 평발 변형도 함께 있는 상태로 평발 및 그 평발이 소지 내반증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도 자세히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59세 여자 환자분이 양측 발이 아프다며 찾아왔습니다. 어디가 아프세요? 양측 발 바깥쪽이 전부터 아프기 시작하더니 요즘에는 더 심해져 못 걸을 정도예요. 그리고 발바닥 내측 아치 부분이랑 발목도 좀 불편하긴 해요. 확연히 다섯 번째 발가락 시작점 부분이 돌출되어 튀어나왔고 부어 보였으며 다섯 번째 발가락이 내측으로 휘어져 있었습니다. 그 돌출된 부분을 누르면 매우 아파하였고 문진상 발의 내측 아치도 소실되어 보였고 발의 중간 내측 주상골 부분도 꽤 돌출이 보이는 소견이었습니다. 엑스레이 검사를 먼저 하였습니다. 각각 순서대로 좌측 우측 발 전후면 사진이며 미리 노란색 선으로 크기 및 각도 표시를 여러 부위 해놨습니다. 발가락이 휘어진 부분은 확대하여 양측의 제5 중족골, 족지골 각도를 노란색 선으로 표시하였습니다. 환자분이 아파하는 직접적인 이유부터 살펴보면 양측 제5 중족골 족지골이 이루는 각도가 각각 좌측이 20도, 우측이 27도 체크되었으며 정상은 10도 미만입니다. 보통 소지내반증 증상을 앓고 계신 분들의 이 휘어진 평균 각도가 16도인 것을 감안하면 이분의 소지내반 변형각은 꽤 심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휘어진 원인이 도대체 무엇인지 알아야겠죠? 변형의 타입을 알면 접근이 쉬워집니다. 저희가 소건막류 진단을 내릴 때 타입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타입 1은 중족골두 비대가 있는 경우, 타입 2는 제5 중족골이 외측으로 휜 경우이고 타입 3는 제4, 5 중족골 간각이 증가해 있는 경우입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에는 양측 제5 중족골 머리 부분의 지름 크기를 아래 그림처럼 측정해 봤을 때 양측 각각 15.43mm, 15.60mm로 지름 크기가 평균보다 컸고 제4 중족골과 제5 중족골이 이루는 각도는 각각 4.23도, 5.8도로 정상 범위 안에 있었습니다.
결국 타입 1의 경우로 중족골 골두가 비대해져 있는 것이 원인으로 밝혀졌습니다. 여기서 말입니다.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게 있는데, 환자분은 발의 바깥쪽 말고도 내측 아치 부분과 발목이 불편하다는 얘기를 분명 처음에 하셨는데 그 통증과 관련된 단서들이 엑스레이 곳곳에 관찰이 되었습니다. 아래 사진을 보면 전후면 거골과 제1중족골이 이루는 각도가 좌우 각각 30.40도, 30.67도를 이루고 있으며 CPA라는 종골 경사각은 좌우 각각 7.45도, 7.78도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그랗게 노란 원으로 표시한 부분은 주상골 바로 옆쪽에 선천적으로 덧골이 발생한 것을 이를 부주상골이라고 합니다. 제일 아래 사진에서는 미아리 앵글이라고 해서 측면 거골과 제1중족골이 이루는 각도가 좌우 각각 13.39도, 5.35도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하나씩 하나씩 저 수치들과 용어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전후면 거골과 제1중족골이 이루는 각도는 정상이 보통 5에서 15도 경우인데 이 환자분의 경우는 좌우 각각 30.40도, 30.67도를 이루고 있어 전족부가 발의 중심에서 바깥을 향해 벌어져 있는 경우입니다. 또한 종골경사각은 보통 18에서 20도의 경우가 정상인데 이 환자분의 경우 좌우 각각 7.45도, 7.78도를 이루고 있고, 다른 용어로 미아리 앵글이라고 하는 측면 거골과 제1중족골이 이루는 각도는 정상이 0도인데 중족골이 바닥쪽으로 무너진 각도가 좌우 각각 13.39도, 5.35도를 나타내고 있어 발바닥 내측 종아치가 무너졌음을 시사하는 바입니다. 결국 내측 종아치가 무너졌고 전족부가 발의 중심에서 바깥쪽으로 벌어져 있는 형태, 즉 전형적인 평발입니다. 그것도 각도만 봤을 때는 아주 심한 평발이죠. 그런데 과연 이 평발 변형은 선천성이었을까요? 후천성이었을까요? 정답은 정확하게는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이 환자분의 경우 부주상골이라는 선천성 덧뼈가 있다고 아까 말씀드렸었는데 여기서 잠깐 힌트를 얻을 수는 있습니다. 발의 내측 아치를 형성시켜주는 힘줄 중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후경골근이라는 힘줄이 존재합니다. 이 힘줄은 그림처럼 주상골의 내측 부분에 붙어서 발의 내측을 당김으로써 서 있거나 걸을 때 내측 아치를 더 튼튼히 만들어줍니다. 그런데 선천적으로 만약 부주상골이라는 덧뼈가 있어버리면 그림처럼 후경골근이 주상골에 붙어 당겨야 되는 그 힘이 작아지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저 튀어나온 돌 때문에 자꾸 자극이 되어 덧뼈 주위와 후경골근에 염증이 잘 생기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후경골근의 힘, 즉 파워는 점점 더 감소하고 내측 아치를 생성시켜주는 힘은 점점 더욱 감소하여 악순환에 빠지게 되고 아치의 소실을 만들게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결론은 여기서 환자분은 주상골 덧뼈라는 선천성의 평발 문제도 갖고 있었고, 나이가 중후년의 나이로 발의 노화나 퇴행이 오는 후천적 평발의 문제도 함께 갖고 있는 걸로 잠정적으로 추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주의할 것은 부주상골이 있다고 다 평발이 찾아오는 것은 아니랍니다. 자, 이렇게 엑스레이를 통하여 평발과 소지 내반증에 대하여 알아봤는데, 이처럼 평발의 변형이 오게 되면 발의 전족부가 외측으로 벌어지면서 전족부에 해당하는 무지나 소지가 압력이 더 심하게 받게 되고 변형이 취약한 상태가 되어 평발일 경우에가 소지 내반증이나 무지 외반증이 더 흔히 동반되는 거죠. 환자분께 엑스레이 및 진단명에 대하여 천천히 모두 설명드렸더니 발이 아픈 이유가 다 이해가 가신다며 매우 흡족해 하셨습니다. 처음에 내원하셨을 때 어머님께서는 다치지도 않았는데 도저히 발이 아픈 이유를 모르겠다며 매우 의아해 하셨거든요. 환자분의 지금 가장 큰 문제점이 소지 내반증, 즉 소건막류를 해결하기 위해 toe spacer 처방 및 물리치료, 약물치료를 먼저 시행하였고, 내측 아치 소실로 인한 불편감도 해결하기 위해서 조갑 측정 및 깔창 착용을 추후하기로 하였습니다. Toe spacer는 실리콘으로 된 발가락 사이에 끼는 보조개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지 외반증일 경우 엄지발가락과 두 번째 발가락 사이에 끼우게 되고, 소지 내반증의 경우에는 네 번째 및 다섯 번째 발가락 사이에 끼우면 됩니다. 환자분 한 달 후 다시 내원해 주셨고 꾸준히 물리치료 및 약물치료 받으셨지만 발 바깥쪽 통증 해결이 미미하여 수술을 결심하고 오셨습니다. 또한 발 내측 아치 소실로 인한 불편감에 대해서도 수술 후 통증 많이 좋아지고 보행이 편해지게 되면 조갑 측정 및 깔창 제작도 함께 하기로 하였습니다. 무지외반증에 대한 수술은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소지 내반증, 즉 소건막류의 수술에 대해서는 많이 생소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소지 내반증에 대한 수술은 SERI operation 이라는 수술이 보편적으로 한다 보시면 되고, S. Simple, E. Effective, R. Rapid, I. Inexpensive, 말 그대로 단순하고 효과적이고 수술 시간이 빠른 비싸지 않은 수술이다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환자분 양측 발 SERI 수술을 시행하였습니다. 환자 제5중족골 원위부의 전외측에 약 2cm로 피부 절개를 가한 후 조직을 박리하여 중족골 원위 간부를 노출시키고 족저 근위부에서 족배 원위부 방향으로 절골술을 시행하였고 원위 조각을 내측으로 전이시켰습니다. K-wire를 절골부의 원위 연부 조직의 제5족지의 말단 방향으로 장축에 평행하게 삽입한 후 근위부 방향으로 다시 삽입하여 고정하여 마쳤습니다. 확대해서 자세히 살펴보면 뼈의 절골술의 방향이 족저 근위부에서 족배 원위부 방향으로 되어 있고 중족골 몸통의 원위부 3분의 1 지점에서 시행했다고 보면 됩니다. 이 수술은 절골술이 사면 방향이기에 유합 부분 면적이 커짐으로써 효과적인 유합이라는 점에서 장점이 발생하고, 사면 방향이기에 몇 밀리미터 정도의 중족골 단축과 동시에 원위부 조각을 아래로 끌면서 5 중족골 웨이트를 더 수월하게 시킬 수 있는 절골술이 되기에 제가 많이 이용하는 수술입니다.
아래 그림은 원리는 비슷하지만 약간 다른 세리 수술입니다. 중족골의 몸통이 아닌 경부 쪽에서 절골술이 일어나고 사면 방향이 아닌 횡의 방향으로 절골술을 치기 때문에 원위부 조각이 많이 불안한 채로 지내게 되는데, 처음에 생각한 뼈의 모습보다는 다르게 붙는 경우가 간혹 있어 저는 추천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방법은 피부 절개 크기가 더 작고 유합되는 곳의 면적이 작긴 하지만 유합 부분이 간부 몸통보다는 더 잘 붙는 원위부 해면골 부분이라는 장점이 있긴 있습니다. 환자분의 여러 상태를 고려하여 수술 테크닉을 고르면 될 것 같습니다. 환자분 통증 많이 호전된 며칠 후부터 바로 랭어 슈즈라는 특수 제작 신발 착용 후 조심히 걷게 하였고 4주째는 K-wire를 제거하였습니다. 이 랭어 슈즈는 해부학적으로 전족부에 해당하는 곳을 수술했을 시 전족부에는 체중이 실리지가 않아서 수술 부위를 안전하게 보호하면서 대신 보행은 빨리 시작할 수 있도록 특수 제작된 재활 신발입니다. 전족부의 골절 외상이나 무지외반증, 전족부의 수술을 했을 시 사용할 수 있고 환자분들이 매우 좋아하는 신발이 되겠습니다. 환자분 수술한 지 9개월이 지났고 양측 발 모두 외측 통증 이제 전혀 없으시고 최근에 스탠딩 엑스레이를 찍고 가셨습니다. 수술 전 스탠딩 사진과 비교 시 외측 돌출이 이제 전혀 없고 제5 중족골 족지골이 이루던 큰 각도가 이제는 소실되어 보여 저 또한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제가 할 이야기는 이제 끝입니다. 발 통증, 발이라고 별거 없겠지 하고 장시간 무시하다가는 삶의 질이 하락할 수 있습니다. 거의 모든 병은 원인이 있습니다. 그냥 아프지는 않습니다. 발 통증 더 키우지 말고 발이 아픈 숨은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 때가 되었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우리 몸의 제일 아래에서 수고하는 발에게 관심을 갖고 어디 불편한 곳은 없는지 확인 한번 바래요. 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